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북한이 보는 5.18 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18일이 바로 광주 5.18 사건. 우리 정부의 공식적인 표현은 노태우 정부 이후에 광주 민주화운동입니다. 이름하여 이 광주 민주화운동을 북한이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고 이를 어떤 식으로 소위 그들이 지향하는 대남 적화혁명에 활용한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북한에서는 공식적으로 이 5.18 광주 사건을 광주 인민봉기라고 칭합니다. 광주 인민봉기. 그래서 북한의 노동신문을 비롯한 관영 언론 매체나 모든 그 출판물에서 광주 인민봉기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광주 인민봉기를 쉽게 말하면 객관적으로 평가한 북한의 평가관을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 북한에 있는 조선대백과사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제4권을 보면은 이게 1996년에 북한에 있는 백과사전 출판사에서 발행한 것인데, 거기에서 이 제4권에 광주인민봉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광주인민봉기, 파쇼 독재를 반대하고 민주주의적 자유와 권리를 쟁취하기 위하여 1980년 5월에 벌린 전라남도 광주 시민들의 대중적 인민봉기, 이렇게 이제 규정하면서 쭉 나오는데, 이 백과사전 외에도 북한 노동신문이라든지 북한의 관영 언론 매체에서 5월 18일에 즈음해서 5.18에 대한 그 해석들을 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광주 5.18은 첫째, 군부 독재에 항거한 반파쇼 민주화 투쟁이었다. 여기서 이 파쇼는 파시즘, 그래서 반파쇼, 반독재 민주화 운동이었던 것이죠. 전두환을 비롯한 그 당시 신군부에 대항한 광주 민중들의, 광주 인민들의 바로 반파쇼 민주화 투쟁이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이 신군부와 결탁한 미국을 몰아내기 위한 바로 반미 자주화 투쟁의 일환이었다. 그래서 이 북한은 이 5.18 사건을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반파쇼 민주화 투쟁과 반미 자주화 투쟁을 봅니다. 그래서 이 북한의 그 백과사전을 보면은 이렇게 그 끝을 맺고 있어요.
이 봉기는 남조선에 대한 미제 식민지 통치와 그 앞잡이 군사 파쇼 도당들의 통치 기반을 크게 위축 뒤흔들어 놓았고 놈들입니다. 놈들을 불안과 공포에 떨게 하였다. 광주 인민봉기는 남조선 인민들의 반파쇼 민주화 투쟁사에서 빛나는 장을 기록한 역사적인 사건이었다. 이게 이제 바로 이제 북한의 평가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바로 대남혁명, 남한혁명을 위한 반파쇼 민주화 투쟁과 반미 자주화 투쟁의 일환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북한이 남한을 공산하겠다는 대남혁명 전략을 설립해놓고 수립해놓고 이제 내건 대남투쟁 3대 과제라는 구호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자주, 민주, 통일입니다. 일명 자민통이라고 합니다. 자민통. 자주, 민주, 통일. 그래서 이 자주라는 것은 반미 자주화, 미국에 반대하고 자주권을 되찾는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반파쇼 민주화, 바로 남한 정권, 이 독재 정권, 파쇼라고 칭하죠. 북한은 이 독재 정권을 타도하고 소위 민주화를 이룬다는 그러한 의미로 말합니다. 통일은 이제 연방제 조국통일 통일을 의미하는데, 이게 바로 북한의 대남투쟁 3대 과제인 자주 민주통일인데, 바로 이 광주 사건을 북한은 바로 대남투쟁, 적화혁명을 위한 대남투쟁의 3대 과제 중에서 자주 반미화 투쟁의 일환이고 또 민주, 반파쇼 민주화 투쟁의 일환이었다고 규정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광주 사건을 바로 반파쇼 민주화 투쟁, 반미 자주화 투쟁이라는 대남 적화혁명의 투쟁 과제로 본다는 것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5월 17일 날 북한에서 공식 반응이 나왔습니다. 5.18에 대한. 물론 매년 5.18을 앞두고 북한이 5.18과 관련되는 이러한 뭐 경문이라든지 뭐 성명서라든지 실언을 발표하는데, 예, 북한의 그 통일전선부라는 대남공작 부서에 반제민전이라고 약칭되는 부서가 있습니다. 반제민족민주전선입니다. 이걸 반제민전이라고 합니다. 제국주의에 반대하고 소위 민주화를 이룬다는 이러한 전선, 프론트라는 개념인데, 이게 북한의 그 대남혁명 전위대입니다. 이 반제민전이 구국전선이라는 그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바로 이 5.18에 대한 호소문을 발표했는데 제목이 깁니다. 전 민족적 저주와 분노의 판결로 극악한 광주 살인 악마와 그 후예들을 단호히 매장하자 라는 제목으로 이제 격문을 발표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바로 현재 미래통합당하고 그 다음에 이 보수 세력이 바로 광주 5.18 사건의 후예들이다 이거예요. 5.18 때 이 광주 민중들을 갖다가 학살하고 살육한 만행을 저지른 후예들이 바로 누구냐? 그게 바로 미래통합당이고 지금 현재 남조선의 보수 세력이다 라고 하면서 미래통합당을 완전히 축출시켜야 되고 매장시켜서 없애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보수 세력을 청산시켜야 된다. 이게 바로 적폐 투쟁의 일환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1980년 5월부터 오늘은 40년은 피비린 살육 만행의 전말을 세월의 길 속에 파묻혀 버리는 학살 주범들과 그 후예들의 갖은 겉모술수와 추악한 음모로 점철된 대죄악의 역사였다 라고 하면서 그 죄악사의 선봉주자들이 바로 군부 파쇼 독재 집단의 후예인 미래통합당을 비롯한 보수 적폐 세력이다 라고 하면서 바로 미래통합당하고 이 보수 세력을 괴멸시키자고 지금 북한이 지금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이 5.18 광주 사건을 그 당시에도 남한혁명을 위한 이 적화혁명의 결정 시기를 조성시키기 위해서 그 당시에도 활용을 했지만은 이제 40년이 지난 지금도 이 광주 사건을 들먹이면서 이걸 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미래통합당이라는 사실상 보수정당도 아니죠. 보수정당 아닌데 이걸 보수정당은 중도정당입니다. 지금 현재 미래통합당의 위상은 제가 볼 땐 중도정당, 우파정당도 아니지만 하여간 북한은 이걸 보수 우파정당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미래통합당이 바로 광주 살육 만행자들의 후손이니까 미래통합당을 괴멸시키고 바로 그 후예들인 보수 세력을 완전히 청산시켜야 한다 라고 하면서 이를 선동하는 지금 격문을 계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게 북한이 보는 5.18입니다. 따라서 북한은 이 5.18 광주 민주화운동, 우리 정부의 공식 표현입니다. 광주 민주화운동을 바로 북한이 노리는 전 한반도의 공산화 투쟁에 소위 그 일환으로 삼고 이를 통해서 소위 결정적 시기를 조성하려는 이러한 계기로 삼으려는 이러한 움직임이 명백히 나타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광주 민주화운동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것이지 북한이 지향하는 사유지를 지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북한의 또 이 북한의 주장에 부안해동하면서 충실히 이에 따르는 국내 종북 세력들의 이 광주 5.18 민주화운동을 갖다가 소위 그 악용해가지고 그들의 목적을 취하려는 이러한 세력들과는 결별을 하고 그들에게 경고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